예쁘다. 새벽의 한강 풍경이 편안함을 준다. 가는 길에 가평 휴게소에 들렸다. 물통에 물도 채우고 배도 채워간다.
추곡약수터 방면.
오늘 라이딩의 시작점인 추곡약수터에 도착했다. 제일 먼저 화장실을 확인했는데 뭐 이만하면 깨끗해 보인다. 다행이다. 모두 도착해서 라이딩 준비가 한창이다.
그냥 타볼게요. 안전.
아킬레스건에서 지금 보면은
시골에서 양파즙을 보내주셔서 모두에게 돌렸다.
닭도 울어주고.
이게 1시간 전에. 1시간 전이면 돼요? 저 기억하시죠? 여기 너무 맛있어서 또 왔어요.
아주머니 웃음이 참 따뜻하게 느껴졌다.
다른 사람들이랑.
귀여운 자기소개 시간이 끝났다. 추곡약수 삼거리에서 양구옛길 라이딩이 시작된다. 흐린 날씨라 걱정했는데 피부에 닿는 그 습도 높은 공기가 좋았다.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랄까? 양구옛길 왕복이 53km 정도 나온다. 그리고 상승 고도가 650에서 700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된다. 투어 거리로는 조금 아쉽지만 이날 첫 투어 하신 분을 배려해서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한다. 분원리와 좀 비슷한 느낌이 있다. 분원리와 비슷하지만 살짝 더 길고 그 대신 풍경은 더 아름답다. 소양강댐이 생기고 40여 년간 양구하고 춘천을 잇는 유일한 도로였다고 한다.
하지만 지금은 뭐 배후령 터널, 쉰 터널, 터널들이 생기면서 옛길이 됐다고 한다. 그래서 지금 차량은 많이 없고 우리같이 투어 나온 자전거나 오토바이, 차들이 뭐 속도를 즐기려 오는 것 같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자인 자전거인 우리는 차량과 오토바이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.
정말 있긴 가끔 있는데.
사진 찍으려고 멈춰선 곳. 4월에 여기에 왔을 때는 청평사 고개, 배후령 등등 몇 개를 넘었던 기억이다. 그땐 힘들어서 쉬던 곳인데 오늘은 웃으면서 사진 찍고 있다. 코스의 난이도는 어디를 가느냐가 아닌 것 같다. 누구와 가느냐에 따라 난이도가 결정된다. 전망대 쉼터에 왔다. 우와, 진짜 너무 좋았다.
뭐야? 아, 뭐라. 아, 귀여워.
근데 또 이름 있는 거 해야 돼. 걔. 제
어쩜 이렇게 카페도 예쁘게 만들었는지. <laughs> 사장님도 참 좋으신 분 같았다. 제대로 소풍 라이딩이다. 여유롭고 부담도 없고 가끔은 이렇게 라이딩하는 것도 큰 즐거움이다. 하지만 좋은 건 가끔 해야 더 좋다. 양구의 길 풍경을 안주 삼아 속도를 조금 더 내본다. 구름이 걷히고 나니 소양호가 더욱 아름답게 빛났다. 조금 예쁘다 싶으면 발길이 멈추는 곳, 소풍 라이딩이라 가능했다.
양구, 양구. 여기 누나 양구잖아.
반환점에 거의 다 왔다. 첫 투어가 양구의 길은 언니가 사실 부럽다. 나의 첫 투어는 어땠지? 흐르고 흐르는 가운데 오직 나 혼자만의 싸움, 그런 외로움이었던 것 같다. 자, 이제 반환점을 돌아 다시 추곡약수터로 간다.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힌다. 그때 느껴지는 그런 기분 좋음이 있다. 어떻게 하면 저렇게 순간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거지? 산세가 정말 끝내준다. 길은 동글동글하지만 지도에는 뾰족뾰족하게 느껴지는 양구의 길이 끝났다. 이날 초대해주신 번장님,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, 선두 후미 다 감사드린다. 오늘도 안전한 라이딩이 끝이 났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첫 투어 끝.
그리고 아까 오전에 예약했던 식당에서 맛있게 식사를 했다. 정말 최고였다.
가서 돈 받아와.
무엇보다 그 식당 강아지는 천재였다. 1,000원을 알아본다. 앞으로 강원도 올 땐 현찰 들고 와야겠다.